사랑의 편지 60. 왜 하나님께 사정하는 것일까요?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이 가장 마음에 원하는 소원은 무엇일까요? 예전에는 어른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배부르게 먹으면서 한번 살아보면 원이 없겠다 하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돈을 벌어보려고 열심히 일하지만 가난을 벗어나기 어려웠던 보리고개 시절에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돈을 좀 벌어서 보리쌀이라도 몇 가마니만 쌓아놓고 배부르게 먹으면서 살다가 죽으면 정말로 내 평생의 소원이 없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자가 되면은 좋겠지만 재수없는 팔자를 타고 태어났다는 생각에 배가 고파서 배만 채우면서 살 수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보릿고개 시절에는 너무 궁핍하여 7에서 10명이 살아가지만 1년치 양곡인 보리쌀이 4-5가마만 있어도 어머니들은 만족해 했습니다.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보리쌀을 삶아서 가지고 후에 밥을 하고 반찬 3-4가지를 상에 차리고 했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가족들도 꽁보리밥을 먹으면서 이야기꽃을 피우고 했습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은 소원이 무엇일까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너무 다양하여 무엇이 소원인지 알 수 없는 시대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날의 아이들은 글을 알기도 전에 핸드폰에 마음을 빼앗기는 시대입니다. 예전에 아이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개구장이가 되어서 동네를 뛰어다니며 놀고 했는데 오늘날은 공부를 하거나 또는 핸드폰을 친구 삼아서 놀이하는 시대입니다. 그로 인하여 아이들은 꿈을 잃어버리고 무기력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는 아이들이 많은 시대가 되었습니다.
부모보다 자손들이 더 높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보다 애완용을 좋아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정서가 죽고 사랑도 죽어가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소망의 꿈을 잃어버리고 희망의 꿈을 마음에 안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랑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꿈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이들의 꿈을 어른들의 마음으로 인하여 사람이 살면서 지켜야 할 사랑의 법, 자연의 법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출산 시대, 정말로 저출산 시대일까요? 중동이나 아프리카는 저출산 시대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난하다고 하지만 월드컵 때 응원하는 관중이 아시아 나라들보다 더 많습니다. 결론은 아시아 사람들이 잘 사는 것인지 중동이나 아프리카 사람들이 잘 사는 것인지 분간이 어렵습니다. 풍부하여 우월하다고 자부하던 나라의 민족들은 우월증의 안일함에 빠져서 제약에 빠져서 자신만 생각하는 세상이 되었고 저출산이 문제로 남는 세상으로 변한 것입니다. 많은 세월이 흘러가면 중동이나 아프리카 사람들이 유럽이나 아시아 사람들보다 부자로 살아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하나님보다 자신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번성하라고 하셨지만 아이를 하나 낳으면 양육비가 교육비가 얼마인데 하는 생각에 마음이 빼앗겨서 나홀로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근심 걱정으로 마음이 죽어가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근심 걱정이 많은 성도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몇 백 년 후에는 어쩌면 하나님이 주신 번성의 땅 지구에 축복의 땅 지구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소수에 불과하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마귀의 유혹으로 인하여 세상은 불신자 우상 숭배자들이 땅을 차지하는 참으로 어려운 세상이 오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한 가지 방법은 목회자들이 변화되어서 성도들에게 번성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천국의 하나님을 전하는 시대가 되어야 합니다. 전도사님은 자손이 없으니까 쉽게 생각을 한다 하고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저도 하는 일이 있습니다. 복음으로 영혼의 자손을 낳기 위하여 오늘도 사랑의 편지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며 권면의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변화가 심오한 현 시대에서는 목회자도 성도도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 사랑의 십자가를 자세히 알고 변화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표 구입이 어렵지만 하나님께 사정하며 사랑의 편지를 사람들에게 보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 사정을 하는 것일까요? 때로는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어쩌다가 방송에 나가면 방송을 보고 20에서 30여 명이 때로는 100여 명이 회원 약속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키는 사람은 1%도 되지를 않습니다. 바울 사도도 편지 사역을 했지만 사람들은 성경으로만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의 편지에 미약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유견이 들까봐 자손을 낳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하늘나라에 간 후에 후회했습니다. 그러나 지나간 날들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가면서 우리는 양육하며 살아가는 것이 복된 삶임을 알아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지구를 생각하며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더욱 번성하는 복된 지구가 되어지기를 기도하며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잡초도 사랑하시고 나무 꽃도 사랑하시고 짐승도 곤충도 새들도 먹을 것을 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람들의 염려는 너무 미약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샬롬.